안녕하세요. 열정맘입니다. 오늘은요, 가위 사용이 우리 아기의 두뇌 발달뿐만 아니라 소근육 발달, 정서 발달에도 도움을 줄 수가 있는데요. 그러면 어떻게 이 가위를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하는지 자세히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아기에게 가위 경험 언제 시켜주셨나요? 우리 아기들은요, 이십사 개월에서 사십 개월 사이에는 충분히 가위 사용을 평균적으로 모두 다 할 수가 있습니다. 저는 아기의 소근육 발달 정도에 따라 조금 더 일찍 가위 경험을 해볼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좋다고 생각이 드는데요. 저는 아기가 이십이 개월쯤 소근육 발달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놀이를 그 이전에 경험을 충분히 시켜준 다음 이십이 개월 때 일 개월째 아기에게 가위 사용을 경험해 볼 수 있도록 조금씩 도와주었어요. 먼저 가위를 사용하기 이전에 소근육 발달에 좋은 놀이를 하나 소개해 드릴 건데요. 작은 집게를 이용해서 왼쪽 접시에서 오른쪽 접시로 뿅뿅이를 옮겨볼 수 있는 놀이를 해볼 수 있, 해보도록 도와주세요. 집게 사용을 계속해서 집중적으로 연습을 하다 보면 우리 아기의 소근육 발달에 매우 좋습니다. 점차 점차 조금 큰 물체에서 조금 작은 물체로 바꿔주셔서 작은 물체도 집어볼 수 있는 음, 집게를 사용해서 옮겨볼 수 있는 경험을 충분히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다음 가위 사용을 해볼 수 있는 경험을 해주시면 소근육 발달에 더 많이 도움이 되시니까요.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. 먼저 우리 아기들은요, 아직까지는 소근육 발달이 완벽하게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가위가 있죠? 네, 안전가위라는 게 있습니다. 가위날이 위험하지 않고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아직은 어린 아기들에게 사용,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, 도와줄 수 있는 가위니까요. 안전가위를 먼저 사용해 보도록 경험해 보도록 도와주세요. 아기에게 안전가위를 사용할 때도 가위의 위험성에 대해서 반드시 먼저 이야기를 해주세요. 가위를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되는데요. 이때는 가위 사용을 할 때 우리 부모님이 옆에서 아기가 가위 사용하는 모습을 처음부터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. 조금이라도 다칠 수 있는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위의 위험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었지만 옆에서 지켜봐 주는 것이 조금 더 안전합니다. 그러면 우리 아기가 안전가위를 이용해서 조금이라도 종이를 잘라볼 수 있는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되는데요. 엄마가 먼저 땡땡아, 우리 오늘 한번 가위라는 것을 사용해 볼 거야.
가위는 종이를 싹둑 잘라주게 도와주는 물건인데 요렇게 동그란 손잡, 손가락이 들어갈 수 있는 동그라미가 두 개 있네. 그리고 여기 뾰족뾰족한 부분은 가위날인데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지만 우리 땡땡이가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위험하지 않은 물건으로 물체로 만들어졌지만 우리 땡땡이가 조금 급하게 사용하거나 엄마 말을 듣지 않고 위험한 행동을 하게 된다면 다칠 수도 있으니까 절대 그런 행동은 하지 않도록 해 하고 아기와 약속을 하세요. 그런 다음 아기에게 조금 두꺼운 종이를 주세요. 얇은 종이는 조금 흐물흐물하기 때문에 아이가 가위질을 하다가 다칠 수도 있으니까 충분히 조금 두꺼운 종이를 먼저 제공해줘서 아기가 어? 나 스스로 자를 수 있네 하는 경험을 통해서 가위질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들 수 있도록, 재미를 느낄 수 있도록 조금 두꺼운 종이를 잘라볼 수 있도록 해주세요. 그리고 이때 칭찬! 우와! 우리 땡땡이 정말 잘 자르네? 진짜 잘하네? 라는 옆에서 계속 엄마가 수다쟁이가 되어서 이야기해 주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. 아기가 충분히 이렇게 안전가위를 이용해서 두꺼운 종이를 능숙하게 자를 수 있다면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가시면 되는데요. 이제는 조금 더 얇은 종이를 아기에게 제공해 주세요. 이때 색종이를 통해서 여러 가지 색깔의 색지나 색종이를 제공해 주시면 우리 아기에게 다양한 색깔에 대해서도 익힐 수 있는 경험을 줄 수가 있는데요. 원색을 사용해 주셔서 점차 점차 다양한 파스텔톤 색상이라든지 조금 아기에게 생소한 색깔도 다 알려주시면 아기의 미적 감각을 도와줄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아기들에게 색깔도 알려줄 수 있으니까 정말 일석이조죠. 이렇게 아기에게 조금 더 이제는 길게 가위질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되는데요. 일직선을 먼저 충분히 능숙하게 자를 수 있는 경험을 제공해 주세요. 아기가 어느 정도 색종이를 이용해서 긴 길이의 종이를 자를 수 있게 되었다면 다음번에는 조금 구불구불한 선, 어, 구불구불한 선을 엄마가 직접 이렇게 색종이에 그려주신 다음 아기가 그 선을 잘라볼 수 있도록 하시면 되는데요. 이때 조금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엄마가 시범을 먼저 보여주시고 천천히 할 수 있도록 지도해 주세요. 그리고 아기가 충분히 구불구불한 선을 자를 수 있게 되었다면요. 이제 그 자른 것들을 이용해서 무언가를 아기와 작품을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. 그 이전에 아기에게 도형도 가르쳐 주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
자, 오늘은 우리 이제 구불구불한 선, 일직선, 직선 이렇게 우리 땡땡이가 가위질을 너무 잘하게 되어서 엄마가 오늘은 모양을 가르쳐 줄 거야 하면서 동그라미, 세모, 네모, 별, 달 모양, 다양한 이런 모양을 색종이에 아기가 아직 잘 하지 못하더라도 색연필을 이용해서 연필을 이용해서 엄마와 함께 옆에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꼭 도와주시고요. 그 모양을 함께 그려주세요. 어떤 활동을 할 때 내가 직접 참여해서 내 스스로 했다는 성취감이 이때 많이 생기게 되는데요. 항상 아이와 함께 어떤 놀이를 하실 때는 아이에게 더 많은 기회를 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그런 다음 아기와 함께 가위를 이용해서 이 모양들을 잘라주세요. 우와, 우리 땡땡이 이제는 동그라미도 자를 수가 있고 네모도 자를 수 있고 세모도 자를 수 있네. 어떻게 이렇게 발전했지? 그 아기가 한 과정에 대해서 자세하게 칭찬을 해주시면 아기의 자신감뿐만 아니라 다음에 또 내가 더 어려운 것들도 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을 심어줄 수가 있습니다. 자, 아기와 함께 이렇게 잘라서 나온 모양들을 이용해서 어떤 작품을 만들어 볼 수 있도록 또 도와주세요. 땡땡아, 그러면 우리 이렇게 자른 종이 조각들을 이용해서 우리 뭘 만들어 볼까? 이때 아기에게 선택권을 주세요. 뭘 만들어 볼 수 있을지. 예를 들어 아기가 좋아하는 동물 인형을 만들어 볼 수도 있고 자동차를 만들어 볼 수도 있겠죠. 아기가 예를 들어 토끼 인형을 만들어 보고 싶어 엄마 라고 이야기를 했다면 아기와 함께 그 자른 종이 조각들을 이용해서 토끼를 풀로 붙여서 커다란 종이에 붙여서 만들어 주시면 되세요. 그러면 아기가 내가 결정해서 내가 만든 작품이기 때문에 그 작품에 대해서 더 애착을 가지고 그리고 다음에 또 내가 또 다른 걸 해봐야지 하는 호기심과 성취감까지 함께 길러줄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런 다음 우리 아기와 함께 이 작품에 대해서 이름도 한번 정해보시고요. 아기의 방이나 어, 우리 부모님들이 지나다니시는 손님들이 오셨을 때 볼 수 있는 거실에 붙여주셔도 좋고요. 이때도 아기에게 어디에 붙여놓을까? 우리 땡땡이가 한 거 해서 붙여주세요. 그러면 아기가 그 작품을 보면서 정말 우와, 다음에 내가 또 더 멋진 작품을 만들 수 있겠구나. 다음에 또 내가 더 어려운 미션을 또 할 수 있겠구나. 자신감뿐만 아니라 성취감도 길러질 수 있겠고요. 가위를 사용하면서 소근육 발달, 그리고 엄마와 함께 놀이를 통해서 다양한 이야기를 하면서 그리고 또 다양한 색에 대해서도 배웠고 도형에서도 배웠고 아기의 두뇌 발달에 도움이 많이 되고요. 정서적으로도 아기와 함, 엄마와 함께 놀이했던 경험을 통해서 정서 발달에도 도움을 줄, 많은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아기와 함께 오늘 가위놀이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. 저는 그러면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